그 이후에 이제 김희애 씨의 어떤 강추에 의해서, 예, 저는 그 이게 좀 애매한데 어, 처음에 이, 이 제 돌풍이라는 작품을 듣게 된 거는 김희애 씨 매니저를 통해서
들으셨어요?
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.
예.
사실은 저한테 처음에 제의가 온 게 아니었고 해서 그때 그 허진호 감독님 영화를 찍고 있을 때였는데 거의 끝 무렵에 자기들끼리 뒤에서 쏙닥쏙닥 했던 게 돌풍 얘기였었습니다.
어, 그런 게 되게 잘 들리죠, 또.
예, 그러면서 혹시 제가 돌풍 드라마를 할 생각이 있냐 그래서 어, 책이 좋으면 뭐 못할 게 뭐 있냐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 정식으로 제작사에서 얘기를 해서 이제 제가 받아서 읽게 됐습니다.
예.
근데 어, 다섯 개를 받았는데 순식간에 읽어버렸어요. 그 정도로 책의 힘이 엄청났습니다. 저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. 그래서 이 박경수 작가님의 이 글의 힘을 느끼면서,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글을 또 제가 자칫 하겠다고 해서 아, 잘못하면 또 익숙지 않은 현장 같다는 그런 선입견이 있어서 이 글을 또 망칠 수 있겠다는 생각 때문에 선뜻 나서질 못했었는데, 그 이후에 이제 김희애 씨의 어떤 강추에 의해서, 예, 예, 그래서 그 다음날 제가 하겠다고 하고 박경수 작가님을 뵀었는데, 어, 그때 작가님 처음 뵙고 감독님이랑 같이 뵀었는데 그때 되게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믿음이죠, 그만큼 또. 예.
예.
이 정도 되면 제가 듣기에는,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김희애 씨의 매니저분의 큰 그림이 아니었을까. 설경구 씨 뒤에서 일부러 이야기를 한 게 아닐까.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.
감사합니다, 매니저.
<laughs> 자, 김희애 씨는 설득을 지금 하신 또 장본인이신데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.
어, 뭐 저는 박경수 작가님의 정말 팬이고요. 어, 꼭 언젠가는 저분의 작품에 한번 꼭 출연해보고 싶은 어, 그런 정말 매력적인 작품을 쓰시는 분이었고, 제가 책을 받았을 때 뭐 그 전에 봤던 제가 이 시-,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던 걸 이어주는 그런 작품이었고요. 그리고 글쎄요, 설경구 씨를 제가 뭐 설득도 아니에요. 아무리 제가 설득한데도 이- 마음에 안 드시면 하시겠어요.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드렸지만 대본을, 그 책을 보시면 분명히 하실 거다라는 그런 게 있었죠.
음,
예. <laughs>
그만큼 또 설경구 씨가 이 역의 저격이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.
아, 예.
음.
이 박동호라는 인물이 어, 뭐 몰락하는 그런 인물을 이제 그리셨다고 하는데 너무 매력적이었어요. 정말 좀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되게 나쁜, 아니, 좋은 사람이었지만 정말 몰락하면서 인간의 모든 그런 밑바닥까지 드러내 보이지만 너무 매력적이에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정말 이 역할을 제대로 살리고 정말 진정성을 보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했, 했는데 같이 그때 이제 출연을 하면서 더 설경구 씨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죠. 예.
아, 네. 아, 좋습니다. 일단 대본을 보면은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아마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들이 일 화를 틀면 무조건 앉은 자리에서 보게 되지 않을까, 마음속에 돌풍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